좋지, 알지? 안녕하세요, 유자님.
어, 자동차를 받았지. 상체 세워서, 그치.
그래, 엄마랑 같이 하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그치.
까세요.
아, 엄마가 잡았어. 알았어.
엄마랑 같이
가까이.
불 안 가서 이거 봐. 흔들면서 흔들면서.
오, 백발백중이네.
해도 견딜 수도 없는 추억에.
사내답게 웃었다. 긴가민가 하면서.
감사합니다. 조금 대기해 주시고, 자, 이어서 이어서.
하나로 꽁꽁 묶어서 세워 라라라라라.
인생이라는 잊혀갑니다.
어?
강아지 잘 만드니까.
싸게 오소서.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자리 지켜주시고.
아셨다, 아셨다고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모르세요? 다시 만날 수 없는가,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모르고
댄스곡으로 갈 거예요. 괜찮죠? 네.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 저쪽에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젠 더 이상 슬픔이요 안녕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알겠니 자기를 만나서
맞죠, 이렇게. 아, 이렇게 흔들어야지.
되지 말고 핑계 대지 말고 옆길로 새지도 말고 앞에서 만나자고 약속한 사람 남자는 땡기는 말 죽방간 속여 성마지 놈매입니다. 짜갔다는 거야 지금. 어? 어? 참, 참. 비켜라 비켜. 어리랑 서리랑 아자지지 큰 꺾어서 우리 서리랑 서리랑 달고 돈다.
어, 뭐예요? 장군 이겼어요. 이거 뭐예요?
자석이라.
시작을 하시면서 아, 국악은 오음계인데 우리 현대음악을 하려면 칠음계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아, 그렇게 칠음계까지 다 나올 수 있는 그런 피리를 직접 어, 제작을 하셔서 아, 세종시에 있는 대나무란 대나무는 다 <laughs> 자르러 다니시는 아, 직접 연주까지 하십니다. 소리도 좀 특이하게 지르셔서 계속 박수 좀 세 번만 치라고 해도 다섯 번을 치셔가지고 아, 동네입니다. 네.
콩타작을 하여 볼까나? 콩타작을 하였다. 콩들이 마당으로 콩콩 뛰어나와. 이리 뛰고 저리 뛰고 굴러간다.
육십 평생을 살았어요. 유년 시절, 청년 시절, 저 청소년 시절에 여기 와서 늘 놀았습니다. 그 당시에는 숨이 우거져서 숨바꼭질하고 찾지도 못하고 막 그래서 하루 종일 놀다가 집에 들어가곤 했습니다. 근데 오늘 이렇게 우리 문화정원이 새롭게 탈바꿈을 했어요. 이게 정수장인데 천삼백, 천구백삼십오 년도에 진 건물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 보면 그 일, 일정 시절 때, 일정 강점기 때 설치해 놓은 것이 그대로 있습니다. 다만 없다면 발동기만 없고 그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거 문화유산으로다가 등재를 하려고 하고 있고 이 전체를 준비하는데 한 오십오억 예산을 들여서 했습니다. 그래갖고 너무나도 아름답게 잘 졌다고 해서 대통령 표창을 이 건물에 대해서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또, 어, 문화가 있는 날, 에, 이렇게 마실, 뭐죠? 청춘 마실, 에, 공연이 이렇게 시작, 시작되는데, 아, 여러분들 너무 제가 말을 길게 하면 또 안 되고 하니까 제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우리 조치원 문화정원 좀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어떠세요? 행복하세요? 네. 에, 세종시가 되니까요, 이것이 좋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래도 이런 기회가 자꾸 생기거든요. 또 특히 그 우리 세종문화원에서 예, 국가의 그 문화체육관광부의 공모사업에 우리가 선정이 돼서 이런 행사를 일 년에 다섯 차례를 이번에 이제 마지막 차에 하는 건데요. 아, 오늘 이렇게 오신 공연팀이 사실상 아까 이제 보셨지만 가요팀 좀 했었고요. 또 우리 세종문화원의 그 저 소리예술단에서 창극을 좀 했었죠. 그냥 그것도 볼만 하셨죠. 그런데 지금은요, 예, 우리 그
풍류.
풍류 퓨전 국악그룹 풍류 단원인데요.
네.
이 조성환 단장님이 이 피리 이렇게 부시고 하시지만은 아마 우리 국내에서 가장 권위 있게 잘하시는 분이에요. 이 팀이 여러분들 이런 기회가 그렇게 쉽게 오는 게 아니거든요. 오늘 아주 즐기시고 또 이, 여기서 아주 우리 옛날 그 국악 그 정기 또 그 얼을 이어받아가면서 아주 행복한 그런 일생을 살아나가시기를 아주 진심으로 저는 바라거든요. 예, 그리고 오늘 하여튼 아주 있는 스트레스라든가 모든 거 다 풀고 아주 행복하게 보내세요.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머니를 닮았다고 생각해낸 후로 쓴바귀 꽃을 손대지 않았다. 그대로 눈물인 꽃으로 불리지 못한 여인들 나는 무심히 보며 자랐다. 당연한 것처럼 무성하게 자랐다. 아무것도 아닌 돌, 아무것도 아닌 돌, 나는 무심히.
그렇죠. 네. 예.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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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나 자신 있게 얘기하셔서 정답.
When marimba rhythm start to play, dance with me, make me play. Like a lazy ocean hugs the shore, hold me close, sway me more. Other dancers see on the floor, you but my eyes will see only you, only you have a magic technique.
Only you have I need. 창밖을 걷어라 나의 좁은 눈으로 이 세상을 또 보자. 창문을 열어라 주는 산뜻 바람을 한번 또 느껴보자. 가벼운 두 다리로 나를 걷게 해주세. 봄과 새들의 소리를 듣고 싶소. 갑시다.
자, 자 이상으로 문화가 있는 날 아, 가요와 국악의 만남 청춘 마실 모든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함께하신 퓨전 국악그룹 풍류에게 마지막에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